안녕하세요, 아뱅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 중 혹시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 중이시거나 생각 중이신 분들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 중 대다수 분들이 바로 공인중개사 관련된 내용을 보러 오셨을 텐데요. 아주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공인중개사 관련 앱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산타 공인중개사 앱인데요. 이 앱의 경우 벌써 200만 이상의 유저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공인중개사 합격을 위한 가장 지름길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산타 공인중개사 앱의 경우 AI 진단 테스트를 통해서 예상 합격 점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 1대1 맞춤 학습 카드로 이론부터 실전까지 간편한 모바일 학습이 가능하고요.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으로 실시간 심층 취약 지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산타 공인중개사 앱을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다양한 구매 버튼을 통해서 합격 치트키의 강좌를 또 들을 수 있습니다. 또 현재 할인 이벤트 중이니 한번 검색하시고 구매하셔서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을 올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산타 공인중개사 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앱스토어에 산타 공인중개사 검색하시면 앱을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을 다 받으셨으면 앱을 여시고 이제 로그인을 통해서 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통해 로그인을 했고요. 간단한 동의와 함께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이제 시험 범위 설정하는 방법도 나오고요. 공인중개사 1차 시험 진단고사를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진행하시고요. 간단하게 이제 공인중개사 준비를 하기 위해 본인의 지식을 먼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라 지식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산타 공인중개사 앱을 선택했고요. 문제를 풀면서 자신의 지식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AI가 맞춤 본인에게 맞는 학습을 추천해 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과목 평균 28점이에요. 불합격 예상입니다. 이렇게 과목별로 어떤 부분이 취약했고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지 나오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시 1차 시작 범위로 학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프리미엄 이용권이 있습니다. 지금 할인 이벤트 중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합격 치트키 30 한 달 패스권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15,000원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50% 할인 중인 여러분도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저는 15,000원을 앱스토어를 통해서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결제한 날로부터 한 달 동안 프리미엄 이용권이 사용 가능하고요.
성공적으로 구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산타 공인중개사 앱을 통해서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를 할 예정인데요. 이 앱의 가장 중요한 아주 포인트 하나가 있습니다. 짬나는 시간에 이 앱을 통해서 수시로 공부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큰 책이 아닌 앱을 통해서 짜투리 시간, 뭐 친구를 기다리면서 혹은 버스를 기다리면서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혹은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여 공인중개사 준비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 이 앱을 통해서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 산타 공인중개사 앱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진짜 짜투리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하셔서 공인중개사 시험을 정말 빠르게 패스할 수 있도록 저 역시 기도하겠습니다. 이상 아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